불빠따 나가토 조언 부탁드립니다 라는 계정 상담 영상입니다. 닉네임은 도욱나우님이시고 서버는 북미. 전함을 타면서 리드샷을 하게 되는데 상대 함선이 방향을 꺾을 때 리드샷이 조금 많이 비껴져 나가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리드샷에 대한 조언 가능하십니까? 하면서 나가토 플레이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사실 워십에서 리드샷이라는 개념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전에 저도 플레이 영상이나 뭐 사격, 리드, 각 잡기 이런 쪽에 있어서 어느 정도 영상을 만들어 봤지만 사실 그게 정답은 아니죠. 왜냐하면 워십에는 그냥 상대편이 둥둥 떠다니면서 기동을 하고 하는 게 아니라 여차할 때는 회피 기동을 하고 함선을 꺾기도 하는 등의 어느 정도 이제 쏘는 사람과 그 다음에 맞 이제 피하는 사람 간에 어느 정도 심리전이 섞여 있기 때문에 항상 이게 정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때문에 아무리 잘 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걸 완벽하게 맞춰가지고 백 퍼센트 쏘는 족족 다 맞춘다는 건 굉장히 힘들어요. 하지만 일단 전적상으로 보시면 이분이 그렇게 샷을 못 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평균적인 딜량 자체가 최근에 하신 바는 굉장히 딜량이 높게 나오죠. 나가토 플레이를 많이 하셔가지고 봤는데 나가토 플레이가 칠십팔 퍼센트, 칠십팔 판을 탔고 승률 오십일 퍼센트에 평딜은 육만 삼천 정도 나옵니다. 생존율도 오십이 퍼센트로 굉장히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즉 오래 살아남는 만큼 그만큼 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피알이나 이런 것도 좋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뭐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많이 힘들어 하시다가 최근에 확실하게 감을 잡으신 건지 어느 정도 이제 전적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으신 분인데, 이런 분은 이제 전함 플레이에 많이 익숙해지고 조금 더 숙련도를 쌓고 하면은 이제 크게 대성하실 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상대편 구름이 다시 떴고, 자 지금 보시면 일 차적으로 사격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사용하는 노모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인디케이터가 나오다 보니까 이게 보기 편할 수 있는데, 이게 위쪽에가 삼십 노트고 아래쪽에가 이십 노트 기준 해가지고 이제 상대편 이, 이게 탄 들어가는 낙차 기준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상대편 그롬 같은 경우는 십사 킬로미터에 있고 탄이 날아가는데 칠 점 삼 초가 걸립니다. 근데 함선, 아, 함선은 근데 여기서 게이지는 오로 돼 있죠. 여기 이 말은 뭐냐? 그롬이 여기서 꺾어서 간다고 하더라도 구축함은 기본적으로 삼십오 노트 정도를 기동한다고 생각하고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진짜 빠르면 사십 노트까지도 생각을 하고 해야 되죠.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리드를 각을, 리드를 잡은 것 치고는 리드각이 살짝 짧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만약에 저였으면 리드각을 요 정도가 아니라 한 요 정도까지 좀 더 줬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초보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라고 저도 생각하는데, 워십은 리드각을 일반적인 에프피에스 저격총 쏘는 거랑 달리 리드각을 상당히 좀 빡세게 줘야 됩니다. 그래야 잘 맞아요. 그래야 탄이 앞쪽이나 이런 데 맞으면서 제대로 된 유효타가 들어간 케이스가 많습니다. 물론 후방을 때려서 하는 케이스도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리드샷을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약 일 점 이 배 정도, 일 점 삼 배 정도 조금만 더 앞에 두시면 아마 샷이 좀 더 좋아질 겁니다. 그래도 협차는 나왔고, 아쉽게도 그래도 협차는 나왔습니다. 괜찮아요. 자, 그리고 오마하가 다시 스팟이 떴습니다. 오마하가 십삼 킬로미터대 있죠. 저런 순양함이 바로 전함의 밥입니다. 굉장히 근거리에 들어오는 만큼 잡아먹기도 굉장히 좋은 함선이죠. 현재 완벽하게 나오길 기다리고 있고, 자, 사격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리드각이 살짝 짧죠. 오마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뭐 오 티어 순양들이다 보니까 순양들 기본적으로 삼십에서 삼십오 노트 정도 기준으로 생각하자면은 현재 착, 착탄 속도는 육 점 사입니다. 육 점 사. 이게 탄 날아가는 시간은 육 점 사고, 근데 함선 게이지로 봤었을 때 사 점, 약 사 점 오 정도 게이지에 박혀 있죠. 때문에 리드각이 약간 한 칸 정도, 한 칸, 한 칸 정도만 더 빨랐으면은 아마 오마하가 제대로 맞을 것 같은데, 과연 이 리드각을 쐈을 때 어떤 식으로 맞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리드각이 살짝 짧다 보니 결국 함선이 리드가, 리드가 좀 짧았다 보니 물, 물보리가 뒤쪽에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리드각이 살짝 짧았다, 좀 더 많이 줬다고 하면은 여기서 줬다 하면 최소 요 정도까지 쏠 수 있겠죠. 그러면은 불바라가 있으니 최소 요 정도까지 했으면 오마 정도의 굉장히 물장 정도라면 시타까지는 노리지 않더라도 일반 관통 세 네 발만으로도 오마 피통을 굉장히 많이 깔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오마 상대로 사격을 했고, 근데 이번에도 리드가 살짝 짧았죠. 현재 광한통이 네 발 나면서 또 오마 뒤쪽에 들었습니다. 지금 리드각이 살짝 살짝씩 좁아요. 한 칸만 조금 더 줬으면 유효타가 더 잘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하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사실 이분의 전적이라든지 플레이 판수를 봤었을 때 이 정도 사격을 하시는 것만도 굉장히 잘 쏘시는 겁니다. 워십은 이 정도 사격도 못하는 사람들이 수두룩 빽빽해서 말이죠.
자, 지금 넬슨은 T각을 잡고 있고 그래서인지 리드각이 살짝 짧습니다. 자, 그러면 짧은 리드각을 쐈었을 때 넬슨이 어떻게 맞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넬슨이 어? 아까 본 리드각이 짧았던 것 같았는데 어? 이번엔 넬슨이 정통으로 맞았네요. 왜 그럴까요? 넬슨이 함선을 꺾어서 위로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즉 함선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만큼 일반적인 리드각보다 좀 더 반 정도 주더라도 탄이 잘 맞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만 예를 들어서 넬슨이 그대로 직진했다면은 아까처럼 또다시 함선이 뒤에 떨어졌겠죠. 하지만 넬슨이 꺾어서 위로 올라간다는 선택지를 하게 됨으로써 이제 사격을 했었을 때 일반적으로 사격을 했다면은 뒤에 떨어질 탄이 꺾어서 올라간다는 선택지 요것 때문에 탄을 맞게 되는 효과가 발생하는 겁니다. 즉 요런 점에서 심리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워십은 상대편이 앞쪽으로 그대로 직진으로 갈 수 있고 꺾어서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즉 상, 여기서 상대편이 만약에 그대로 직진한다거나 아니면 안쪽으로 꺾어서 회피했다면 탄이 안 맞았겠지만 뒤쪽으로 빠지는 선택을 했기 때문에 탄이 맞은 거죠. 이런 점을 참 잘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쉽 사격도 심리전이에요. 현재 중앙 라인업을 상대편 구축함들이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 상태라서 함부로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부존니를 상태로 사격을 했습니다. 자, 플레이를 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보시면 부존니의 최고 속도는 한 삼십 노트에서 삼십이 노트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자면 보통 순양함들이 그 정도 나오죠. 십육 점 삼 킬로미터에서 탄 낙차가, 어이구, 탄이 구 점 삼칠 초 날아갑니다. 근데 게이지가 십 점대로, 십 점대로 돼 있죠. 때문에 현재 이 부존니가 그대로 쭉 그대로 직진한다면은 이 탄을 정박으로 맞게 됩니다. 그러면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죠. 탄이 날아갔고 리드각이 짧았지만 그래도 부존니의 리드 부존니의 시타델 각이 워낙에 크다 보니까 탄이 뒤쪽에 맞았음에도 시타델이 뜨면서 부존니가 잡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좀 운이 좋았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이런 식으로 리드각이 딱 요 게이지에 맞고 상대편이 그대로 움직여준다면 이런 식의 상대편에게 큰 데미지를 입힐 수 있는 것이 리드샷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대편과의 심리전 싸움에 성공했고 여기 있는 부존니가 나가토가 여기서 사격할 것이란 걸 전혀 예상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요걸 그대로 직진하다가 맞은 겁니다. 즉 이것만 보셔도 알 수 있듯이 상대편이 내가 쏜다는 걸 알고 있을 때와 모르고 있을 때의 사격 방식은 또 다릅니다. 자, 지금은 사격을 했을 때 이분 사격 같은 경우에는 아, 넬슨이 멈춰 있겠구나. 지금 현재 연돌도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연돌이 멈춰 있, 이제 거의 이제 상대편 기동을 안 하니까 정중앙에다가 대고 쏘면은 맞겠지 라고 생각하고 거의 리드를 아예 주지 않고 사격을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함선 중앙에다가 놔두고 사격을 했으나 넬슨이 전진을 급 악셀을 밟으면서 함선 뒤쪽으로 탄이 떨어졌습니다. 즉 요런 것도 시, 요런 것도 사실 심리 싸움이죠. 만약에 넬슨이 그대로 기동해가지고 전진할 거라 예상하고 리드를 좀 더 앞에 뒀다면은 아마 맞았겠지만 그건 아니었으니까요. 결국 이런 식의 이제 돌고 도는 심리 싸움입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맞겠네요. 지금 보시면 탄이 탄, 탄 날아가는데 구 초 정도 걸리고 리드각이 약 팔 초 살짝 뒤긴 하지만 뭐 넬슨 자체가 빠른 함선은 아니니까 이거는 아마 맞고 넬슨이 충분히 데미지를 많이 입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탄을 나눠 쏘는 건 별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자, 지금 일제사를 쏴가지고 넬슨 상대로 일만 정도의 데미지를 입혔습니다. 나가토의 십육 인치가 강력하죠. 즉 리드각이 이런 식으로 잘 맞아 들어간다면은 굉장히 좋은 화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전함이죠. 중간에 페러것도 혹시 쏴야 되나 하면서 보고 있고, 지금 보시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또 내가 쏠 게 있나 없나 하면서 계속해서 전장을 바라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보시면 가까이에는 네오스, 이제 옥타브리스카 레볼루시아 시월 정명이 아니라 측면으로 움직이고 있는 넬슨을 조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표적 지정도 괜찮습니다. 리드를 한 번 더 쐈고 이번엔 일제사 정확하게 날아갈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탄이 살짝 앞에 떨어졌죠. 왜? 넬슨이 살짝 꺾으면서 감속을 걸었기 때문에. 저 넬슨이 그대로 진행했다면 또 맞았겠지만 그게 아니었죠. 이런 식의 심리 싸움입니다, 결국. 자, 또 타격을 했고 이번엔 리드를 조금 짧게 줬어요. 하지만 탄이 정확하게 들어가면서 이십사가 뜨며 넬슨 상대로 큰 데미지를 입힙니다. 이분 사격을 굉장히 잘하시네요. 자, 옥타가 현재 섬에 걸려있는 걸 확인하고 정중앙을 노려서 사격을 했고 빠따죠. 정확한 사격으로 전함 한 방에 보내버렸습니다. 굉장히 사격을 잘하신 거예요. 자, 관측기를 올려서 아말피를 상대로 조준하려 하고 있고, 이제 리드각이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쐈습니다. 그래도 데미지 이 정도 입히는 것도 괜찮죠. 지금 같은 경우가 왜 이 아말피가 이 굉장히 긴 사거리, 거의 한 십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 장거리 사격임에도 불구하고 왜 데미지를 입었을까요? 간단합니다. 이 아말피가 이 나가토가 여기서 쏠가지고 이 정도 할 거라는 걸 전혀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피해를 입은 겁니다. 이거 아말피가 만약에 나가토가 정말 탄, 집탄 좋아가지고 <coughs> 재수좋게 이 정도까지 탄이 조금만 밑으로 떨어졌다면 얘는 시타 터질 수도 있었습니다. 즉 사격을 했었을 때 측면을 노렸을 때 가장 좋은 상황이 어떤 상황이다? 상대편이 내가 여기서 쏠 것이라는 걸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있었을 때 최고의 효율을 볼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사격을 했었을 때 상대편이 내가 상대편이 어? 이게 갑자기 왜 날라오지 하면서 알아차리지 못할 때가 최대 최고로 리드각을 가장 편하게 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즉 반대로 말하자면 상대편이 어 저 새끼가 나를 쏘겠네 라고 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그만큼 리드각을 맞추기가 훨씬 더 어려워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시노프 사격. 선수를 내밀기 때문에 리드를 거의 주지 않고 앞쪽에 대고 사격을 했습니다. 자, 뚫리면서 데미지를 입었습니다. 칠 티어 이하 함선들 같은 경우에는 십육 인치 상태로 무조건 overmatching이 뜨거든요. 시노프 상대로 다시 사격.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이 시노프가 얻어맞게 되는데 정빵으로 맞게 됩니다. 이게 왜 이런 식으로 맞았을까요? 시노프가 이렇게 나온다는, 이렇게 나와가지고 나가토가 날 쏘겠다라는 걸 예측을 못했든 아니면 아예 있어가지고 그냥 쳐맞더라도 나오든 이런 식으로 맞게 되는 겁니다. 이분은 사격에 굉장히 재능이 있으신 분이네요. 뭘 쏴야 될지도 알고 있고. 자, 이제 T각을 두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T각을 주고 있어서 리드각을 좀 더 짧게 뒀고 상대편이 또 추가적으로 틀면서 리드를 더 안 줘도 되는 상황이 발생하자 데미지를 많이 입었습니다. 사실 이 정도만 되더라도 리드샷에 대해 가지고 제가 또 추가적으로 이야기할 건 없어 보이긴 합니다만, 이 정도만 되더라도 굉장히 워십에서 전함주포를 굉장히 잘 쏘는 편에 속해요. 지금 보시면 시노프가 살짝 안쪽으로 꺾어서 또다시 오, 육 번 라인, 즉 우측으로 빠져나가려는 모습을 보이자마자 에임을 살짝 우측으로 만들어 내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우측으로 좀 더 리드각을 쪼아서 사격을 했고, 후방에 맞으면서 데미지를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굳이 뭐 제가 더 리드샷 관련해서 설명할 필요가 딱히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잘 사격하고 있어요. 리드샷이 좀 많이 비껴나간다라고 하지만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심리 싸움에서 완전히 이기고 있죠. 상대편 시노프가 움직이는 걸 보고 아, 넌 이런 식으로 가겠구나 라는 걸 알고 있으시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리드 사격이 되는 겁니다. 시노프가 이쪽으로 가는, 이쪽으로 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중간에 또 꺾어가지고 어, 너 이런 식으로 가는구나, 그럼 난 리드가 여기 맞춰가지고 때릴게 하면서 굉장히 편하게 쏘고 있는 거죠. 다만 장거리가 되는 만큼 리드를 조금만 더 앞쪽으로 땡, 조금 더 위쪽으로 올린다는 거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리, 보시면 리드가 상대편이 튀각을 잡고 있잖아요. 때문에 리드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살짝 더 뒤에 둬야 됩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흘수선에 이런 데 맞춰서 하는 게 아니라 상대편이 이쪽에 함선이 예를 들어서 이쪽에 있었다고 하면은 리드각을 요 정도에 두는 게, 요 정도에 두는 게 아니라 살짝 더 뒤에 둬야 돼요. 왜? 함선도 뒤로 가니까. 때문에 리드각을 살짝만 더 뒤로 뒀으면은 이번 사격 같은 경우에는 이거 맞고 시노프가 죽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래도 사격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지금은 시노프가 그대로 직진해서 올라간다라고 예상을 하고 사격을 했고, 포탄이 뜨긴 했지만 탄을 맞췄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어 비스마르크하고 쟤들 측면에 보이니까 어 충분히 때려잡을 수 있겠네. 측면 보이면서 최대 딜 효율을 볼 수 있겠다 생각하면서 비스마르크 상대로 사격을 하고 있고, 또 그렇게 비스마르크가 풀악셀을 지금 밟는다도 늦으니까 리드각을 짧게 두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격을 했고 한 세 발을 맞으면서 나름 괜찮은 데미지를 입혔습니다. 아, 시원시원하네요. 확실히. 저 시노프가 꺾어서 오른쪽으로 간다는 걸 보자마자 리드각을 오른쪽에 두고 사격을 합니다. 저런 것도 센스입니다. 즉 워쉽 플레이를 많이 하면서 센스가 있어야 이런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나이스. 이렇게 시노프를 잡아먹는데 성공했습니다.
지금은 비스마르크를 조준해봤자 못 맞춘다는 걸 알자 캔자스 쪽으로 표적을 조준하고, 캔자스가 어 후진하고 있네 라는 걸 예측하고 선 밑쪽에 리드각을 살짝 더 둬서 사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확하게 맞았고요. 사실 탄이 좀 튕겼긴 했지만 그래도 잘 쏜 겁니다. 아쉽게 탄이 사탄 분포도가 안 좋게 나왔을 뿐이에요. 때문에 사실 이분의 전함 플레이에 있어서 사격에 대해 가지고는 사실 더 있어가지고 이야기할 건 없어 보입니다. 이 정도만 하더라도 충분히 잘 쏘시는 거라서 말이죠. 자, 또 다른 리플레이입니다. 이번에도 칠 탑이고요. 아, 또 상대로 사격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초탄의 데미지를 많이 입혔습니다. 이분은 전에 리플레이 이야기했을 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사격 쪽에 있어가지고는 뭐 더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리드샷을 딱 한 칸만 더 앞에 두면 좋겠다? 딱 그 정도 조언 말고는 제가 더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조금 현재 전함 플레이에 있어서 아쉬운 점은 기동을 조금 덜 한다는 그런 느낌이랄까? 약간 자리 잡고 이제 프리디 넣을 수 있는 상황이나 판이 깔렸을 때 효율을 보는 그런 느낌이라서 조금 그런 상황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이즈모라든지 야마토를 타신다면 이런 플레이가 전 괜찮아 보인다고 생각하는데, 현재 타고 있는 게 나가토랑 아마기라면은 조금 기동을 좀 섞으면서 아군이랑 같이 페어를 맞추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뭐 칠 티어다 보니까 어차피 패 죽일 수 있는 애들은 널리고 널렸으니 이런 플레이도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아, 발레 상대로 또 사격을 했고, 나이스. 네, 됐습니다. 리플레이 더 볼 필요 없습니다. 이분은 더 이상 있어가지고 제가 조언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수준의 분이 아닙니다. 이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딱 하나, 클릭 살짝만 앞에 둬두자. 상대편 움직임을 봤었을 때 초반에 리드각을 살짝만 한 클릭만, 즉 한 칸 정도만 더 앞에 두면서 사격을 하자 하시면 조금 더 효율을 더 잘 볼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그대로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더 이상 있어서 조언을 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너무 잘 쏘시고 뭐 포지션이란지 이런 거는 플레이를 많이 하시면서 연습만 하신다면은 충분히 공방에서 굉장히 위협적인 전함 유저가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기본기를 다지고 샷이나 이런 데 연습을 많이 하시고 올라간다면 다른 어느 함종을 타든지 간에 무난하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이때까지 계정 상담한 것 중에서 가장 좋은 평가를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때문에 이대로 열심히 하시고 많이 워쉽 재밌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정 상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